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7장입니다. 1절로 27절까지 에스겔서 7장 1절부터 우리 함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 인자야, 주 여호와 내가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말하노라. 끝났도다. 이 땅 사방의 일이 끝났도다. 이제는 네게 끝이 이르렀나니 내가 내 진노를 네게 발하여 네 행위를 국문하고 너의 모든 가증한 일을 보응하리라. 내가 너를 아껴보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여 너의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리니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재앙이로다. 비상한 재앙이로다. 볼지어다 임박하도다. 끝이 났도다. 끝이 났도다. 끝이 너를 치러 일어났나니 볼지어다 임박하도다. 이 땅 거민아 정한 재앙이 네게 임하도다. 때가 이르렀고 날이 가까웠으니 요란한 날이요 산에서 즐거이 부르는 날이 아니로다. 이제 내가 속히 분을 네게 쏟고 내 진노를 네게 이루어서 네 행위대로 너를 심판하여 네 모든 가증한 일을 네게 보응하되 내가 너를 아껴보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여 너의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리니 나 여호와가 치는 줄을 네가 알리라. 볼지어다 그날이로다. 볼지어다 임박하도다. 정한 재앙이 이르렀으니 몽둥이가 꽃피며 교만이 싹트도다. 포악이 일어나서 죄악의 몽둥이가 되었은즉 그들도 그 무리도 그 재물도 하나도 남지 아니하고 그 중에 아름다운 것도 없어지리로다. 때가 이르렀고 날이 가까웠으니 사는 자도 기뻐하지 말고 파는 자도 근심하지 말 것은 진노가 그 모든 무리에게 임함이로다. 판 자가 살아있다 할지라도 다시 돌아가서 그 판 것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묵시로 그 모든 무리를 가리켜 말하기를 하나도 돌아갈 자가 없겠고 악한 생활로 스스로 강하게 할 자도 없으리라 하였음이로다. 그러니 나팔을 불어 온갖 것을 예비하였을지라도 전쟁에 나갈 사람이 없나니 이는 내 진노가 그 모든 무리에게 미쳤음이라. 밖에는 칼이 있고 안에는 온역과 기근이 있어서 밭에 있는 자는 칼에 죽을 것이요 성읍에 있는 자는 기근과 온역에 망할 것이며 도망하는 자는 산 위로 피하여 다 각기 자기 죄악 까닭에 골짜기 비둘기처럼 슬피 울 것이며 모든 손은 피곤하고 모든 무릎은 물과 같이 약할 것이라. 그들이 굵은 베로 허리를 묶을 것이요 두려움이 그들을 덮을 것이요 모든 얼굴에는 수치가 있고 모든 머리는 대머리가 될 것이며 그들이 그 은을 거리에 던지며 그 금을 오해물같이 여기리니 이는 여호와 내가 진노를 베푸는 날에 그 은과 금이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하며 능히 그 심령을 족하게 하거나 그 창자를 채우지 못하고 오직 죄악에 빠지는 것이 됨이로다.
그들이 그 화려한 장식으로 인하여 교만을 품었고 또 그것으로 가증한 우상과 미운 물건을 지었은즉 내가 그것으로 그들에게 오해물이 되게 하여 외인의 손에 붙여 노략하게 하며 세상 악인에게 붙여 그들로 약탈하여 더럽히게 하고 내가 또 내 얼굴을 그들에게서 돌이키리니 그들이 내 은밀한 처소를 더럽히고 강포한 자도 거기 들어와서 더럽히리라. 너는 쇠사슬을 만들라. 이는 피 흘리는 죄가 그 땅에 가득하고 강포가 그 성읍에 찼음이라. 내가 극히 악한 이방인으로 이르러 그 집들을 점령하게 하고 악한 자의 교만을 그치게 하리니 그 성소가 더럽힘을 당하리라. 패망이 이르리니 그들이 평강을 구하여도 없을 것이라. 환난에 환난이 더하고 소문에 소문이 더할 때에 그들이 선지자에게 묵시를 구하나 헛될 것이며 제사장들에게 율법이 없어질 것이요 장로들에게는 모략이 없어질 것이며 왕은 애통하고 방백은 놀람을 옷 입듯 하며 거민의 손은 떨리리라. 내가 그 행위대로 그들에게 갚고 그 죄악대로 그들을 국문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아멘. 오늘 일자 효와 행복 제목은 하나님을 경외하라입니다. 우리 대표 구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제는 네게 끝이 이르렀나니 내가 내 진노를 네게 발하여 네 행위를 국문하고 너의 모든 가증한 일을 보응하리라. 아멘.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는 분이시기도 하다. 하나님을 심판자로 아는 것은 경건의 훈련에 매우 중요한 열쇠이다. 매일의 삶 속에서 방자하게 행하지 않고 죄악 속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일깨우는 경계가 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할 줄도 알아야 한다. 이스라엘이 깨닫지 못했던 부분이 바로 이것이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만 생각했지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분임을 깨닫지 못하고 방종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전무후무한 징계를 받게 될 것이다. 본장에서 에스겔은 하나님의 징계가 바로 코앞에 와 있다고 선포한다. 하나님의 징계가 너무 가까이 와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운명은 이미 끝났다고 선포해버린다. 이스라엘을 징계하실 때 하나님은 더 이상 그들을 아껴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이 행한 대로 벌하겠다고 선언하신다. 그때는 군사를 동원해도 소용이 없으며 많은 재물도 오물에 불과할 뿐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없다. 이스라엘에게 임할 징계의 원인은 그들의 교만과 포악 그리고 우상숭배 때문이다. 이스라엘을 징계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심판주도 되신다.
하나님 앞에 설 때 하나님은 공의로 우리를 심판하실 것이다. 그러므로 성경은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명령한다. 이 땅에 그 무엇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지 못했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의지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임을 기억하자. 또한 엄위하신 하나님 앞에 설 날이 있음을 기억하고 거룩한 백성다운 삶을 살도록 힘쓰자. 아멘. 에스겔 7장은 한마디로 말하면 두려움을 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목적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이 고향에 남아있는 가족에게 돌아갈 희망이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리기 위함이었습니다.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은 비록 유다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이 징벌을 받긴 했지만 그래도 하나님에게는 인자와 긍휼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베풀지 않을까 하는 막연한 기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그들의 기대와 정반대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운율을 가진 운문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2절도 그렇고 6절도 보면 끝났도다 하는 말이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2절 하반절에 끝났도다, 이 땅 사방의 일이 끝났도다. 6절에 끝이 났도다, 끝이 났도다, 끝이 너를 치러 일어났나니 볼지어다 임박하도다. 여기서 중심 단어는 끝이라는 단어입니다. 같은 말을 여러 번 반복하는 데에는 목적이 있겠죠. 4절과 9절도 반복되고 있죠. 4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너를 아껴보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내 행위대로 너를 벌하여 너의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리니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9절도 보겠습니다. 내가 너를 아껴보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내 행위대로 너를 벌하여 너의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리니 나 여호와가 치는 줄을 내가 알리라. 아멘. 같은 내용이 반복됩니다. 반복에는 주입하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끝이 났다. 이제 정말로 끝이 왔다. 너희는 내게 긍휼이 남았다고 생각하느냐? 아니다. 나는 너희를 아껴보지 않겠다. 이제는 나를 구원의 하나님으로 알리지 아니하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으로 알게 하겠다. 이렇게 강한 어조로 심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강조해서 그리고 반복해서 심판의 메시지를 각인시키려고 하실까요? 그것은 청중의 마음에 경각심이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심판의 메시지를 들어도 사람들의 마음은요, 조금도 요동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응엄이 없다라고 그냥 넘겨버리가 일수였고요. 그의 보는 묵시는 여러 날 후의 일이라 그가 먼 때에 대하여 예언하도다 하면서 에스겔의 경고를 곧이곧대로 듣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이 말씀을 듣는 우리도 경각심이 약한 것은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70년이 넘도록 큰 전쟁 없이 이렇게 평화로운 정세 가운데서 급속도로 발전하여서 세계 10대 경제대국으로 성장한 이 마당에 아무리 북핵 문제가 뉴스에 오르고 주변 열강의 힘싸움에 휘말리고 있어도 하나님의 심판에 관해서 우리는 별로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우리는 이 에스겔의 심판 말씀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주의를 기울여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2절에 보시면 <clears throat> 너 인자야 하고 이스라엘을 부르시고 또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말하노라 하십니다. 이 인자는 히브리어로 아담입니다. 그리고 땅이라는 말도 아드마트, 즉 아담에서 나온 말입니다. 그러니까 사람과 땅은 둘 다 흙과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아담, 즉 사람은 아드마트, 땅을 경작하고 살도록 지음을 받은 존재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아담이 범죄하니까 그 결과 하나님의 심판이 어디에 임합니까? 아드마트, 땅에도 임합니다. 창세기 3장 17절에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한 나무 실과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이렇게 사람과 함께 땅도 심판을 받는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과 함께 이 땅 사방의 일도 끝이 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 사는 그 땅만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땅 사방의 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여기에는 종말론적 묵시사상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7장 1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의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구원받은 14만 4천 명의 머리에 인치기 전에 땅의 사방을 조용하게 하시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땅의 사면은요, 묵시적인 의미를 갖는데요. 에스겔서는 이 이스라엘의 심판을 온 세상의 심판으로까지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통 하나님의 심판하면은 보통 어디까지만 적용합니까? 보통 우리는 심판의 의미를 한 개인이 죽고 나서 지옥으로 가는 것, 그런 일로 여기거나 아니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징계로 뭔가 불행한 일을 겪는 그 정도의 일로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이 세상을 심판할 첫 단추로 이스라엘의 심판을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또 어디에서도 발견할 수 있는가 하면은 베드로전서 4장 17, 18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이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얻으면 경건치 아니한 자와 죄인이 어디 서리요. 아멘. 마지막 때에 심판의 스타트가 어디라고요? 에스겔은 이스라엘이라고 말하고 있고 베드로는 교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둘 다 똑같은 말이죠. 그런데 성도 여러분, 심판이 한 개인에게 임한 것처럼 보여도 심판의 영역을 한 개인의 영역으로 축소하지 마시고 그것을 통하여 마지막 심판대를 볼 줄 아는 그런 영안이 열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에스겔서로 다시 돌아와서 2절과 6절의 중심 단어가 끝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끝이라는 단어는 어디에서 왔느냐? 많은 주석에서 이 본문은요, 아모스서에서 왔다라고 동의하고 있습니다. 이 끝이라는 말을 잘 사용했던 선지자가 바로 아모스였는데요. 아모스 8장에 보면은 여름 실과 광주리 환상이 나옵니다. 이 여름 실과에 해당하는 이 히브리어가요, 카이치인데요. 이 말은 끝이라는 말인 캐츠라는 말과 글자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름 실과를 보여주신 것은 뭘 의미하는 거예요? 이제 끝났다 하는 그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서 여름 실과 바구니가 가득한 때는 언제냐면요, 축제의 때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환상은 뭘 얘기합니까? 그 축제가 끝났다, 이걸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 부분에서 성령께서 제게 영감을 주셨는데요, 이것은 예수님의 가나 혼인잔치와 완전히 정반대입니다. 포도주가 그친다, 잔치가 그쳤다, 이제 끝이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새 포도주를 내심으로 그 끝을 돌려놓으신 것은 종말론적 심판에 대해서 직접 손을 대신 존재, 즉 마지막 때에 구원을 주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신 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런데 아모스서는 뭘 좋아하냐면요, 사람들의 관념을 뒤집어 버립니다. 여름 실과가 가득한 감사제, 감사 예배의 계절이 어떤 날이 되리라는 것입니까? 심판의 날이 되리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그 예배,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기대하고 나온 그 자리가 어떤 자리가 되느냐 하면은 책망과 뉘우침과 돌이킬 수 없는 후회의 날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참으로 두려운 말입니다. 아모스는 뒤집는 것을 좋아합니다. 여호와의 날, 너희가 여호와의 날을 기다리느냐? 그날은 사자를 피하다가 곰을 만나는 날이고 집 안에 들어왔다고 안심하여 벽에 손을 댈 때 뱀에게 물리는 날이다. 너희가 어찌하여 마지막 날을 사모하느냐? 그날은 빛이 아니라 캄캄함이 임하는 날이다. 저희 절기를 애통으로 바꾸는 날이고 기쁨의 노래를 애곡으로 바꾸는 날이고 모든 사람이 베옷을 두르고 모든 머리를 대머리가 되게 하는 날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7절 하반절을 보세요. 그날은요, 요란한 날이요 산에서 즐거이 부르는 날이 아니로다. 이렇게 아모스처럼 기대를 완전하게 뒤집어 버리죠. 18절 마지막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모든 얼굴에는 수치가 있고 모든 머리는 대머리가 될 것이며. 비슷하죠, 아모스랑. 그러니까 에스겔이 아모스의 묵시를 이어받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심판은 그때의 심판 상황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세상 마지막에 대한 경고를 분명히 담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누누이 말하는 원근통시입니다. 성경은 지금과 미래의 일을 동시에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11절을 보시겠습니다. 포악이 일어나서 죄악의 몽둥이가 되었은즉 그들도 그 무리도 그 재물도 하나도 남지 아니하고 그 중에 아름다운 것도 없어지리로다. 죄악의 관영에서 그들의 죄는 결국 그들을 때리는 몽둥이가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심판의 결과로 모든 것을 쓸어버리겠다 하십니다. 이 말씀은 또 어떤 말씀과 유사한가 하면은 창세기의 묵시 상황에서 옵니다. 창세기에서 여러분 잠시 묵시적인 종말 사건이 일어나는데 그것이 어떤 사건입니까? 예, 노아의 홍수 사건입니다. 창세기 6장 11절에서 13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폐괴하여 강포가 땅에 충만한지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강포가 땅에 가득하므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사람과 함께 땅도, 즉 그들이 살아가는 환경도 함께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12절 13절을 보시겠습니다. 때가 이르렀고 날이 가까웠으니 사는 자도 기뻐하지 말고 파는 자도 근심하지 말 것은 진노가 그 모든 무리에게 임함이로다. 판 자가 살아있다 할지라도 다시 돌아가서 그 판 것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묵시로 그 모든 무리를 가리켜 말하기를 하나도 돌아갈 자가 없겠고 악한 생활로 스스로 강하게 할 자도 없으리라 하였음이로다. 아멘. 여기서 에스겔이 이야기하는 것이 뭡니까? 평범하고 일상적인 모든 것이 이제 다 끝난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장에 나와서 물건을 팔았는데 물건은 잘 팔렸어요. 내일도 나와서 팔아야지. 아니요, 끝이 났습니다. 은행에 돈을 넣었으니 내일 돈을 찾아야지. 아니요, 끝났습니다. 오늘 새끼 먹었으니 내일도 새끼 먹을 수 있겠지. 아닙니다. 내일은 한 끼도 보장 못한다는 거예요. 지금 에스겔이 말하는 상황이 정확히 그겁니다. 우리 주님이 마지막 날에 하신 말씀도 똑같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4장 37절에서 41절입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으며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매를 갈고 있으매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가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보세요. 예수님도 종말에 관해서 말씀하실 때 노아의 홍수를 갖고 오시죠. 뭘 알 수 있습니까? 이 종말론적 묵시사상은 이 예수님까지 이어져 내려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도 노아의 홍수 이야기를 하시면서 정확하게 모든 일상의 단절, 평범한 일들이 순식간에 끝날 것을 경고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장 여러분의 모든 일상이 무너져 내리는 그 순간을 준비하며 사십니까? 경제활동이 불가능할 정도로 모든 화폐 경제가 무너져 내릴 것을 여러분 마음에 두고 사십니까? 모든 전기가 나가버려서 응급실마다 장례식장이 되고 혼란과 무질서와 폭동과 범죄에 시달릴 그날들을 혹시 상상해 보셨습니까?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도 깨닫지 못하고 밭에서 일하고 맷돌을 돌리는 일상생활 가운데 순식간에 임할 마지막 날에 관해서 경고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코로나로 인해서 그 마지막 날의 그림자를 잠시 경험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 잃어버린 일상이 우리에게 주었던 혼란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날에 있을 고통이 얼마나 클지를, 그래서 우리 주님도 그 고통의 날들을 감하여 주시겠다고 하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오늘 말씀은요, 그냥 물질을 섬기다가 우상을 따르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지 말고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그런 일반적인 메시지로만은 볼 수가 없습니다. 이 말씀에 관해서 묵상할수록 에스겔이 들려주는 이 마지막 때 묵시에 관한 내용을 간과할 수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우리가 사는 이 아드마트, 이 땅에 하나님의 심판이 이미 와 있는 것을 봅니다. 세계 여러 나라에게 여론조사를 했는데 사람들이 행복의 제1 조건으로 많이들 가족을 뽑았습니다. 근데 유독 한국은요, 행복의 가장 제1 조건으로 물질의 부요함을 꼽았습니다. 미국에서 꽤 명문대학인 펜실베니아 주립대학 사회학과 교수인 샘 리처드 교수가 제시한 통계입니다. 하나님께서 세계 유례없는 교회 부흥과 경제 성장을 주셨지만 지금은 세계 어느 민족보다도 세속화와 물질주의의 선두를 달리고 있는 이 현실 가운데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의 심판은 무엇입니까? 세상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유아 출생률은 이미 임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아이를 낳으면 행복의 가장 중요한 조건인 풍족한 삶을 살 수 없을 것만 같고 시간의 여유도 없어서 워라밸의 삶과는 완전하게 이별할 것 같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워라밸은 많은 돈보다 내 개인적인 생활이 중요하다는 가치관입니다. 그러니까 돈과 워라밸은 서로 모순 관계지만 그 중간에 끼어 있는 것이 바로 출산입니다. 돈도 나를 위한 것이고 워라밸도 나를 위한 가치입니다. 돈을 포기하고 뭔가 굉장히 가치 있는 것을 선택해야 할 텐데 그것이 바로 내 여가랍니다. 워라밸이라는 가치관에는요, 소명의식이라는 눈꽃만큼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내 직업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어버렸습니다. 돈을 못 벌면 워라밸이라도 챙겨야 되겠는데 나 말고 또 누구를 생각하겠습니까? 여러분, 로마서 1장 말씀을 기억해 보십시오. 로마서 1장은 세 번이나 이 세상에 대한 심판으로 하나님의 유기, 즉 내버려 두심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내어버려 두사, 내어버려 두사, 하나님께서 돌이키지 아니하시고 내어버려 두신 이 땅의 많은 일들이 이미 우리 가운데 내려앉은 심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를 낳고 싶지 않은 이 아드마트에서 아담은 과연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우리 다음 세대는 진정으로 삶의 의미를 발견하면서 살 수 있을까요?
이 심판 가운데서 오늘 에스겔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그가 외칠 메시지는 무엇이겠습니까? 끝이 났도다, 끝이 났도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들어야 할 메시지고 또한 우리가 외쳐야 할 메시지인 줄을 믿습니다. 노아의 때를 기억하라고 하셨죠. 우리의 일상이 정말 얼마나 아무것도 아니었는지, 그게 얼마나 쉽게 무너지는지 알려고 큰 노력을 기울일 필요가 없습니다. 문명화된 삶 생활과 인간의 거치장이 얼마나도 신속히 벗겨져 갈 수 있는지는 세계 뉴스를 지금 열어보시면 금방 확인되실 것입니다. 우리가 활동하는데 당연시했던 그 삶의 질서가 얼마나 허무하고 맥없이 무너지는지를 오늘 아모스, 에스겔 그리고 우리 주님이 동일선상에서 우리에게 경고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8절 상반절을 보시겠습니다. 이제 내게 내가 속히 분을 내게 쏟고, 여기서 쏟아붓는다라는 말인 히브리어 샤파크는 요엘서 2장 28절에 똑같은 단어로 등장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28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 후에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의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네, 바로 이 말씀입니다. 심판받을 백성의 진노를 부으시는 하나님은요, 오늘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신다고 하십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포도주 기적과도 같이 종말론적 사건입니다. 역전입니다. 완전히 뒤집히는 거예요. 원래 우리에게 부어져야 할 것은 하나님의 진노였었는데 이제는 그 진노 대신에 성령을 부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한 이 말씀은 종말론적 그리고 묵시적 말씀입니다. 종말론에 더는 영향을 받지 않는 이 세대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인 줄 믿습니다. 노아 때부터 우리 주님에게까지 이어져 온 이 묵시의 내용을 요한계시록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은 1장 3절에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 받은 저와 여러분, 마지막 날이 멀지 않았음을 깨달으시고 잠자는 영혼들을 깨우시는 파수꾼의 사명을 하나님이 심으신 바로 그 자리에서 끝까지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진노를 부으셔야 할 우리에게 성령을 부으신 고마우신 아버지, 이 생의 부귀와 안녕 때문에 하나님을 버린 패역한 백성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하시오니 오늘도 회개하는 심령으로 주 앞에 나옵니다.
끝이 났다고, 끝이 났다고 소리 높여 외치는 에스겔의 음성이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게 하옵시고, 이미 와 있는 심판 속에서 장차 이 땅에 쏟으실 주님의 진노를 보게 하옵소서. 마지막 날 끝이 난 잔치 자리를 기쁨의 자리로 바꾸시고 그 자리에 우리를 초대하신 주님, 진노 대신 성령 받은 우리로 마지막 시대 불꽃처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